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종말의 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놓고 서 있어라. 제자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 나라의 시작에 맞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간편한 행장을 하고 이날을 맞이할 태세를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간편한 행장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출애굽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그 후 이스라엘 사람들은 매년 히브리 달력 일월 십사일 저녁에 유월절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이때마다 애굽에서의 유월절 상황을 재현하여 현재 겪고 있는 사건처럼 생생하게 경험했습니다. 그러므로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는 것은 애굽을 떠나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이들의 몸가짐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함으로써 예수님의 주 되심이 결정적으로 계시되었습니다. 주라는 칭호는 본디 큐리오스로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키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높이셔서 세계 심판자로 정하신 주 예수님과 관련시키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 절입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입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 종말의 때 제자들의 상황은 그들의 주인이 어떤 만찬 연회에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종들의 상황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주인이 혼인잔치에서 돌아와서 문을 두드릴 때 곧 열어주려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과 같이 되어라. 주인이 와서 종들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다. 기다림에는 인내가 요구됩니다. 깨어 주인을 기다리고 있던 종들이 받게 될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은 종들이 주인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넘어서는 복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이 허리를 동이고 그들을 식탁에 앉히고 곁에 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하인을 이렇게 섬긴다는 것은 파격적인 일입니다. 이는 전혀 예상할 수 없었던 어떤 사건이 벌어질 것이라는 암시입니다. 이런 일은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에게 행하신 것과 완전히 똑같은 선상에 놓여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 말씀은 계속 이어집니다. 만약 주인이 이경, 즉 한밤중이나 삼경, 즉 새벽에 오더라도 종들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다. 삼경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삼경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에서 경험한 하나님 사건과 맞닿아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홍해를 건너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밤새도록 강한 동풍을 일으키셔서 바닷물을 뒤로 밀어내셨습니다. 그러자 홍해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새벽에, 즉 삼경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셨습니다. 동풍에 의해 드러난 홍해 바닥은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달아나는 길이 아니라 애굽 군대를 잡기 위한 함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진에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어떻게 싸우시는지 보고 듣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그날 새벽은 애굽 사람들에게 심판의 날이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것을 알아라. 집주인이 언제 도둑이 들지 알았더라면 그는 도둑이 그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을 것이다. 도둑이 언제 도둑질에 갈지 알면 방비책을 세울 수 있지만 그걸 모르니 어쩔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혼인집에 갔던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것과 비슷하다는 뜻입니다. 이 비유가 말하려는 핵심이 있습니다. 사십 절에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생각지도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어떻게 준비할까요? 근본적으로 인자가 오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 자체가 바로 준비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과 끝이 잘 연결됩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는 사람의 모습이 바로 인자가 언제 올지 모르니 준비하고 있으라는 말씀에 부응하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여기서 인자는 사람의 아들을 뜻합니다. 성경에서 인자는 묵시문학의 용어입니다. 마지막 세상의 심판을 내리실 분을 가리킵니다. 인자는 그 뜻이 단순히 사람의 아들이라기보다는 심판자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인자가 온다는 것은 곧 세상이 심판받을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심판을 통해서 생명이 완성될 순간이 온다는 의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하나님은 역동적인 역사 안에서 당신의 섭리를 펼쳐나가십니다. 그 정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님의 재림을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고 권고하십니다. 깨어있는 사람들에게 다가올 심판의 날은 주 예수님과 만나는 날입니다. 그러나 방심하고 지내는 사람들에게 이 날은 도둑처럼 닥칠 것입니다. 심판 때의 갑작스러움과 심판날의 불확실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은 시대의 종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주님의 오심을 깨어 주시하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성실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종말의 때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무엇일까요? 마지막 때 곧 인자이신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오실 때, 예수님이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때 그 대관식에서 양과 염소가 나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기본적으로 심판의 기준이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산상설교의 끝과 완전히 일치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종말의 때 주께서 맡겨주신 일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심판의 기준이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작은 자, 잃어버린 자, 특히 소외된 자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살았는지 아닌지로 구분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합당한 표시로 남을 사랑하고 가엽게 여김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말씀에 따르면 한 인간의 영원한 운명은 그가 궁핍한 사람을 도와주었는지 그렇지 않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왜냐하면 궁핍한 사람을 돕는 일은 인류의 왕 곧 그리스도를 돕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린 자, 헐벗은 자, 병든 자, 갇힌 자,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놓고 서 있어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깨어 준비하고 있어 생각지도 않은 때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